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국가적으로, 교회적으로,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아픔과 상처들을 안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 주님의 은혜와 은총을 간절히 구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긍휼히 불쌍히 여겨주셔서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원리와 뜻을 따라 저희들이 겸손히 순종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의 심령에 새겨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능력과 힘과 또 방향을 알리는 방향키가 되고 참 소망이 돼서 이 세상을 능히 믿음으로 이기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11월 말까지 마태복음을 하고 12월 달에 이제 대림절이 오면서 절기에 대한 말씀을 하고 이제 다시 이 마태복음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서 눈이 이제 시력장애를 입고 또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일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22절 이하에 있는 말씀이죠. 그런데 그 현장에서 그 기적을 체험한 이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하냐면, 자, 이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았다. 그렇지 않으면 귀신이 나갈 리가 없다. 이렇게 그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을 주님이 아시고 이제 말씀을 지난 시간에 했는데 오늘 이 본문 31절도 그 말씀과 이제 같이 연결되어서 하고 계신 말씀이에요. 자, 그런데 다른 어느 본문에도 말씀하지 않은 아주 중요한 말씀, 그 말씀을 31절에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하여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함을 얻되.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어떤 잘못, 실수, 혹은 뭐 비방이나 모독이나 중상모략이나 이런 어떤 잘못들이 있잖아요. 이런 잘못들을 진심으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 다 용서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죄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고 잘못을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다 용서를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그 어떤 것으로도 사함을 얻지 못한다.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그야말로 용서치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성령을 모독한다 하는 것이 뭐냐? 성령께서 하신 일을 부정하거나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폄하하거나 성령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런 모습들을 가리켜서 성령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말하면, 좀 전에 말했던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음으로 보게 하고 말하게 하는 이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는데 이 바리새인들은 뭐라 그랬어요? 귀신이 씌어가지고 귀신의 힘에 힘을 빌려가지고 귀신을 쫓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그런 기사와 표적과 능력을 나타냈는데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 보이지 않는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을 모독했단 말이죠. 귀신의 일로 치부하고 귀신을 빙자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폄하한 이 사람들에 대해서 지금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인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신단 말이에요. 그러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여러분, 성령님이 보이지 않지만 성령님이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이 활동, 또 능력, 또 실제하심을 우리가 부인하지 않고 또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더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우리에게 주어지지만 보이지 않는다고, 내가 알지 못한다고 성령께서 하신 그 일에 대해서 모욕을 하거나 거역을 하거나 부인을 하거나 부정을 하면 용서받을 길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모를 때는 말하지 않는 게 모르니까, 응? 모르지 않을 땐 침묵하는 게 대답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 생각에는 아, 그 일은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어.
자기의 상식과 자기의 이성과 자기의 판단으로는 그 일이 일어날 수 없어. 그렇게 생각해서 그의 판단을 믿고 말을 할 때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가 돼서 이 세상에서나 오는 저 죽어서 가는 그 세상에서도 용서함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 자, 성령님을 모독하는 것과 성령님을 거역하는 것. 초대교회부터 이 교회의 시작은 보이지 않지만 성령님이 역사하셨어요. 그 성령님이 역사하신 징표가 여러 가지 방언이라든가 또 어떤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떤 그런 마음이라든가 또 어떤 믿음의 어떤 행위라든가 또 확신이라든가 이런 보이지 않지만 내적인 우리의 믿음도 보이지 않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없는 게 어떻게 구별되겠어요? 어떤 무서운 두려운 상황이 내 앞에 전개됐을 때 두려움을 갖는 사람도 있고, 믿음 있는 사람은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실 거야 이렇게 믿음으로 대처하는 사람도 있고, 보이지 않지만 내 믿음이 나타날 수 있도록 내 의지를 하나님께 드릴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죠. 그런데 나는 교회는 열심히 출석하고 예배는 열심히 드리는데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이렇게 믿음이 작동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그 사람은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교회를 다니는 거죠. 믿음 생활을 한다면 우리의 보이지 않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대처를 하고 믿음의 언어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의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33절 이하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이렇게 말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거든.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하라는 거예요. 나무는 좋은데 열매는 시원찮아. 나무는 좋지 않은데 열매는 좋아. 이게 앞뒤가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게 돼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반면에 좋지 않은 나무는 좋지 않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나무는 그 열매를 보면 안다는 거예요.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이게 마태복음 7장에서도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양의 탈을 쓴 늑대를 조심하라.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 사람의 나오는 그런 말이나 행동 속에 숨겨져 있는 그들의 본 모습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제 이 나무와 열매에 대한 말씀을 마태복음 7장에도 하셨습니다. 오늘 이 33절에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여러분들이 좋은 열매를 맺고 있다는 것은 좋은 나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좋은 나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말씀 안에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우리는 사실 나무가 아니에요. 나무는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나무세요. 우리는 거기에 붙어있는 가지죠. 그런데 우리가 붙어있기만 하면 주님께서 주시는 자양분, 능력, 은혜, 기름 부음 그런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냐면 나무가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이 가지를 통해서 잎이 나오고 열매가 맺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분이 이 땅에 계시지 않으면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이 바로 성령님이란 말이에요. 성령님. 그래서 또 다른 보혜사, 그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 말씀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들은 다 좋은 나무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좋은 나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나무에 붙어있는 여러분들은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자, 요까지는 좋은데 이제 그 다음 말씀을 한번 보세요. 34절입니다. 34절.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여기 뭐 우리가 욕할 때 자식이라고 그렇게 막 욕 안 하죠. 좀 신랄하게 하지. 이 표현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성경을 번역하면서 조금 이렇게 고상하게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이제 한 거지 쌍욕을 하신 거예요. 이 욕을 들은 사람은 누구냐면 바리새인들이에요. 바리새인들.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겠느냐. 자, 우리가 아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은 선한 좋은 나무라 그랬는데 지금 이 독사의 자식들, 이 바리새인들은 이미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쁜 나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쁜 나무. 너희들은 악하다. 왜 이들이 악한가 하면요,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마음에 담고 있는 생각, 그것이 입으로 밖으로 표현되는데, 이 바리새인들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그런 능력을 나타내고 병든 자가 치료되는 그 현장을 보고도 선한 마음으로, 아, 저 사람이 말 못하고 듣지 못하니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제 예수님으로부터 치유가 됐으니까 저 사람이 자유케 되고 얼마나 행복하고 좋을까. 그 사람의 어떤 그 안위, 그 사람의 어떤 복지, 그 사람의 행복은 전혀 없어요. 그냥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끌어내릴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잡아족칠까, 이런 생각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신 성령의 역사를 부인하고 귀신의 왕에 의해서 저런 일을 했다라고 사람들한테 폄하하고 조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마음속이 선한 마음이에요? 좋은 마음이에요? 착한 마음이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 마음속에 자기들 이외에는 아무도 없어요. 그냥 다 끌어내야 돼. 그냥 다 처참히 짓밟아야 돼. 이런 모습을 바로 이 바리새인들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온다. 자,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셔서 지금까지 몇 마디 하셨을 텐데 혹시 그런 말로 다른 사람을 이렇게 편안하게 하셨습니까? 아니면 불편하게 하셨습니까? 아니면 뭐 시간이 짧으니까 말하지 않고 오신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한 주간, 지난 한 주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로 나는 무슨 말을 하나? 그 말의 내용도 내용이지만 그 말을 통해서 말을 받는 상대방이 어떤 느낌으로 여러분들의 말을 받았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부부간에, 혹은 학교나 혹은 가게나 혹은 친구들이나 이런 여러 관계들 통해 나는 과연 어떤 말을 했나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강단에서 쓰는 언어하고 집에서 쓰는 언어하고 친구들 만나서 쓰는 언어가 다르면 좋겠어요? 반대로 여러분들에게 물어봅시다. 집에서 쓰는 언어, 친구들에서 만나서 쓰는 언어, 교회에서 쓰는 언어가 다릅니까? 달라야 되나요? 저는 같아야 된다고 믿는 사람이에요. 어디서나 주님이 나와 같이 계시지. 친구들하고 만날 때는 주님이 좀 빠져 계시다가 성령님이 안 계시다가 실컷 세상 얘기하고 세상의 어떤 그런 아주 안 좋은 그런 이야기들을 실컷 하고 또 교회면 또 탁탁탁탁 털고 깨끗한 척 해야지. 그러나요?
사람은 장소와 대상이 문제가 아니고 그 마음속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말하고 행동하게 돼 있어요. 제 말이 아니라 오늘 주님의 말씀이에요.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타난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어떤 회의를 하고 있어요. 그게 학교일 수도 있고 직장일 수도 있고 교회일 수도 있고요. 또 나라로 얘기하면 뭐 국회의원들, 요즘은 뭐 생방송을 하니까 그런 회의장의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잖아요. 참 우리 다음 세대 젊은이들이 이 정치인들의 이 모습을 보면서 뭘 배울까 그런 염려가 될 정도로 그 입에서 나오는 언어들이 너무나 저급하고 네. 그런 모습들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내면의 수준인 거죠. 자, 그래서 더 설명을 하시기를 35절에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과 그 깊은 교제를 통해서 주님으로부터 어떤 것을 우리 마음속에 쌓아두게 됩니까? 선한 것들을 쌓아두게 된다는 거예요. 선한 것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 이 오묘한 주님의 생명력 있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 안에 쌓임으로써 그것이 내 마음속에서 이제 자리 잡게 되고 내 것이 됐을 때 나의 입술을 통해서 표현되어진다는 거죠. 자, 반면에 악한 사람, 예를 들면 바리새인 같은 이 악한 사람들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그러니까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사람은 천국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하고 주님께 이렇게 거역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이미 그 속이 지옥인 거예요. 스스로 지옥의 문을 여는 거예요. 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여기 무익한 말은 쓸데없는 말, 사소한 말, 도움이 되지 않는 여러 가지 의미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말들이에요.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가 했던 말로 누구는 의롭다함을 받을 것이고 누구는 그 말로 정죄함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자, 여러분, 선한 사람은 선한 마음을 갖고, 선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선한 말을 열매를 맺겠죠. 그런데 반대로 얘기하면 악한 사람은 악한 마음을 갖고 있고 악한 마음 속에서 악한 말을 하니까 악한 열매를 맺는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만, 이 세상에서만 그냥 일어나는 일이면 그래도 좋단 말이에요. 뭐 그 사람이 나쁜 말을 했든 뭐 좋은 말을 했든 여기서 끝이라면 좋단 말이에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한 말이요, 죽어서 하나님 앞에 이제 백보좌 심판 앞에 섰을 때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다 하나님의 정죄와 심판을 받을 것이고 또 우리가 잘한 말을 칭찬하고 인정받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섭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 말이나 막 하면 안 돼요. 기분 내킨다고 막 기분에 따라서 하면 안 돼요. 했다면 정말 철저하게 회개를 해야죠. 여러분, 어떤 의견이 대립되고 대립을 해도 해야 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선을 넘었다 그러잖아요. 선을 넘는 행위는 뭐냐면 나는 인간이 아닙니다. 스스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동안 했던 말을 오늘 돌아가서 정말 진심으로 점검을 하십시오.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혹은 부모님에게, 혹은 자녀들에게, 혹은 직장 동료들에게, 혹은 과거에 만났던 어떤 사람들에게, 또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나 자신을 잘 살핀다는 생각을 하고 한번 쭉 돌아보세요. 내가 누구에게 거친 말을 하지 않았나? 인격 모독을 하진 않았나? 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비수를 꼽지 않았나? 여러분, 그걸 진짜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예요. 자, 진짜 회개하고 돌아섰을 때 이제부터라도 우리의 이 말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말처럼 주님이시라면 이런 말을 하셨을까? 그런 질문을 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의 마음을 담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하게 해주셔서 내게 하는 그런 말들이 정말 아름답고 의롭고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말이 돼서 하나님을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그런 믿음의 말, 그런 진리의 말, 그런 은혜의 말들을 여러분이 열매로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부흥시키고 또 이 나라를 온전케 하는 비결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째, 말이 바뀌어야 됩니다. 말이 바뀌어야 돼요. 존중하고 서로 이해하는 언어로 바뀌어야 돼요. 여러분, 정치의 기본이 뭐냐면 대화예요, 대화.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말은 하는데 대화가 없어요. 이 전국에 누군가를 이제 끌어내고 또 누군가는 옹호하고 이런 아주 소용돌이 속에 우리나라의 법이 아주 우습게 됐어요. 하다못해 법관들도 자기들이 원하는 식으로 해석을 하니까, 야, 법을 모르는 우리들도 기가 막힌데 법관이란 사람들이 자기 식대로 자기 마음대로 법을 유권 해석을 하고 참 안타까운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법 같은 거는 안중에도 없어요. 절차 같은 건 필요가 없어요. 목적만 달성하면 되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도, 우리 교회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한국 교회 안에 전체 이제 일반적인 교회 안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목적을 정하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세상적인 걸로 동원한다면 그 목적이 아무리 달성돼도 하나님 앞에 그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우리는 매일 매 순간에 이 과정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과정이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는 그런 선한 열매를 가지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지, 악한 열매를 계속 맺으면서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의를 목적으로 하니까 괜찮아, 이런 논리는 바리새인적인 사고예요. 성령을 거역하고 모독하는 행동이에요. 왜냐하면 성령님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계신 분이 아니라 지금 하루하루 매 순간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어떤 누구로부터 불이익을 당하고 혹은 모독을 당하고 혹은 손가락질을 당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렇게 보복하고 복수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있으면 말로 이해를 시키고, 안 되면 기다려주고, 더 나아가 주님께 무릎으로 그 불쌍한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것, 그것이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말이 사람을 살리고 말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이 말이 세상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윌마 루돌프라고 흑인 아이인데 태어나면서부터 굉장히 몸이 약했어요. 4살 때 소아마비가 걸렸습니다. 소아마비. 의사들은 걷지 못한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이 엘마의 어머니는 독실한 크리스찬이었어요. 그리고 자녀들도 또 많이 있어요. 기도하면서 이 엘마에게 계속해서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면 너는 걸을 수 있어. 의사들은 걷지 못한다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걸을 수 있어. 계속해서 긍정의 언어, 믿음의 언어, 소망의 언어를 이 윌마에게 심어줍니다. 소아마비 되니까 제대로 걷지 못하니까 보조장치를 하고 옆에서 부축하고 그렇게 이제 재활훈련을 하고 계속 이제 하는데 얼마나 이 어머니가 지극정성인지 아이를 계속해서 발 마사지를 하고 자기가 힘들면 또 다른 형제들이 와서 하고 온 가족이 다 그 아이를 위해서 헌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재활치료하는 그 기관이 80km가 떨어져 있는데 거기를 또 날마다 이 아이를 데려가면서 재활치료를 받고 집에서는 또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 아이가 7살 때 보조장치를 띄었대요. 그리고 11살 때 걷기 시작했대요. 소아마비 아이가. 그런데 학교에서 이 아이가 이렇게 달리는 거를 선생님이 코치가 봤나 봐요. 이 육상선수 코치가. 눈여겨보고 이 아이를 불러다가 한번 이제 훈련을 시켰어요. 그런데 이 소아마비 이 윌마가 정상인보다 더 잘 뛰는 거예요. 그래서 1960년 로마 올림픽 때 100m, 200m, 400m 계주에 금메달을 땄어요. 이 윌마 루돌프가 흑인 여성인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나무로 우리를 빚으셨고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 이 우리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언어, 우리의 그 믿음의 언어를 통해서 계속해서 힘과 능력과 용기를 북돋아 놓으셨어요. 일어나서 넘어지기를 얼마나 많이 했을까요? 무릎이 상해지고 피가 나는 그런 과정에서도 이 윌마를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서 앞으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육상 신기록을 세웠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났을 때 불가능해, 현실을 그냥 인정하고 주저앉을 때가 많잖아요. 그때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는 부모님들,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양육하고 싶은 부모님들, 우리 자녀들이 이 세상적인 어떤 방법과 원리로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갖고 용기를 잃지 않고 할 수 있도록 힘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어머니는 말만 한 게 아니라 정말 이 아이를 그렇게 온 정성을 다해서 걸을 수 있는 헌신과 노력을 다했다는 거예요. 말만 한 게 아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말하지만 이 말에 대한 열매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를 향해서도, 가정을 향해서도, 이 나라 이민족을 향해서도, 다음 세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도 긍정의 말, 믿음의 말, 진리의 말, 옳은 말들을 선포해서 옳은 열매를 맺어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여짐으로 선한 나무요, 이제 우리의 의지, 생각을 가지고 선한 열매인 선한 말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또 교회에 덕을 끼치고 또 사회에 필요한 사람들로서 이 땅에 하나님이 주신 이 언어의 통로자로 축복을, 은혜를, 사랑을, 치유를, 회복을 전달하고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